깜빡이 저긴데 왜 말을 걸고 해.
말 한번 걸고 싶어가지고. Where is restaurant? 말이 통한다고 나는 해외 나와도. 그치?
우리 자리. 치킨 베이글.
뭐가 있는지 한번 봐볼까? 한 바퀴?
어.
그럼 BI 우리의 조식. 여기 뷔페 괜찮지 않아? 분위기가?
오빠도 해보라고 해봐.
One. 말이 필요 없지? 영어를 못하는 탱. Here. What is
Chicken ball, fish ball, beef ball.
beef ball? Here. Hey, hey. Here. <laughs> 팽이버섯. 우리의 발리의 첫 아침 식사. 이렇게 갖다 놓고 자리를 비우니까 조류 자식들이 와서 이거를 훔쳐 먹으려고 해가지고 내가 약간 해외 외국인처럼 워워워 이랬어요. 집에서 GTA 게임을 해가지고 영어 그 vibe를 알지.
어떻게 먹지?
면은 별로야.
그래?
먹어봐. 식감이 좀 퍼진 컵라면?
우리 패턴에 너무 익숙해져가지고 이게 부지런한 거라고 느끼는데 그게 아니라.
그럼 뭐 외국 사람들은 뭐 새벽 6시부터 움직여?
칼국수. 맞다.
다람쥐 그 저거 밑에 통들이 다람쥐 먹이야?
씻고 머리 말리고 1시간 넘게 걸리지. 오빠도 똥 싸고 이러니까 1시간 넘게 걸리네.
눈을 봐. 영상 찍어보는데 똥 싸고가 왜 나와? 응? 나의 감성을 지켜줘. 나 지금 아침 준비하면서 땀나. 큰일 났어.
아, 다음 내일은 더 일찍 일어나야겠다.
내일은 8시에 준비 시작하면 안 돼.
7시에 일어나야
7시에 밥 먹고 8시부터 준비를 해야 10시에 나갈 수 있어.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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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옹박. 가자. 꺼줘야 되나? 안 꺼줘도 돼. 뭐해? 이런 엄청난 파도에서 놀고 있네.
우리가 사진 보여드렸던 데가 여기야. 근데 파도가
아. 하나, 둘, 셋, 둘, 셋, 셋. 혹시 원숭이가 달려들면 내가 한 대 때릴게. 무서울 것 같은데?
가방 조심하세요.
살라막 시야. 살라막시? 시야. 아, 난 여기 좋다.
여기 좋다.
난 이런 데가 좋아. 아까는 조금 무서웠어. 위험. 둘, 셋. 다른
이 종이 있지 않아요?
원숭이를 보이면, 어머, 쟤 뭐 하는 거야? 뽀뽀하는데? 핸드폰을 조심해야 됩니다.
서귀포 바다 같은데?
그러게.
여기만 보면 일로 옆을 보면 서귀포 같지 않아. 움뿌뚜뚜님. 제주도에도 이런 view가 있어요. 수건을 아주 잘 챙겨왔지? 갑자기 비가 오네. 다 포함?
음료수 유튜브 다른 요즘에 왼쪽으로 아, 여러 개 있어요.
빈땅 먹을게요.
빈땅도 있고 싱가라자도 있고 여기는 맛있는 건 이거 빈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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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빈땅 작은 거, 큰 거?
큰 거.
큰 거? 큰 거 어제보다 더 커요.
네. 네. 괜찮아.
두 개? 큰 거 두 개?
네.
이 가격은 있어요.
55? 것 같은데.
발리의 카스, 빈땅. 짠!
공원으로 갈 수 없는 것 같아요. 우리 먼저 마사지 받으러 갈까요?
아, 좋아요.
마사지 받은 다음에 바로 가루다 공원.
비가 갑자기 많이 와서 가루다공원 말고 마사지를 갑니다. 제주도 날씨와 흡사한 구독자는 없어요.
알려주세요.
그냥 우리끼리 기록하기 위해서.
우리끼리.
족욕 중.
당황스러워.
Holy shit.
<laughs>
요거 하나. 마사지가 끝났습니다. 마사지가 아우 사람으로 반죽을 합니다. 발리의 거리. 한 명당 오토바이가 하나씩 다 있대요. 스타 개조. 아, 스타리아. 마사지 받고 가루다공원으로 이동. 가루다는 인도네시아어로 독수리. 마사지 왔는데 머리를 다 쥐어 뜯어놨어요. 예. 한국말을 참 잘하시네.
음악도 발리스럽지. 뱀 계단.
뱀이네요.
이순신이야? 이순신? 위순? 아, 윌슨? 이름이 비슷하네. 우리 대한민국의 이순신과.
제일 큰 거예요?
둘, 셋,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둘, 셋.
둘, 셋. 다른 포즈. 둘, 셋. 둘, 셋. 지금. 하나, 둘, 셋.
언제나 지역 오빠를 생각하는 우리.
스타벅스 바인 지역이를 위해 들려본다. 텀블러네? 컵을 좋아한다는 컵이 안 보여? 네, 머그컵.
우리도 이 말 있는데.
말 택시예요.
말 택시. 제주도도 저런 거 많아요.
많아요? 여기 이름이 도카르.
녹사?
도카르.
엄마들 선물 포장이 안 돼 있어가지고 더 예쁘게 드리기 위해서 포대기, 발리산 포대기 구매했습니다. 10,000 루피아, 한국 돈으로, 아니다, 10만 루피아니까 한국 돈으로 10,000원.
저렇게 좀 더 킵한 다음에 담아서
두 번째 스타벅스.
<laughs>
김지혁 VIP를 위한 머그컵을 찾으러 다니기 위한 몸부림입니다.
맞춤. 우선은 제일 큰 매장 가보자.
여기 앉을까?
그래서 마사지를 하는데 뒤에서 1번은 내가 진짜 이렇게 머리를 멋있게 딱 세웠는데 이거를 샥샥 쥐어 뜯어가지고 머리카락이 뚜두두 떨어지는 내 소중한 머리가 떨어지는 그 느낌 받아가지고 1차적으로 좀 빡쳤고, 그리고 나는 우린 그런 마사지 처음이잖아.
아, 지금 나온다.
이상한 빤스만 입고. 근데 가슴을 너도 그렇게 했어? 너는 가슴 안 만졌어?
나는 이거 속옷, 붙이는 속옷 입고 그냥 누웠거든.
어.
나는 안 뗐잖아. 그래서 안 만지더라고.
나는 가슴을 내 뒤에서 이렇게 이렇게 마사지를 하면서 여기를 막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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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렇게 하니까 내가 웃긴 거야. 내가 혼자서 웃음 좀 이상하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참았어. 근데 <laughs> 배를 있지. 배를 내가 그때 오줌 마려웠었거든. 이거를.
샥샥 뭐야, 내가 너 생각났어. 이거 수리 받으면 분명 똥 나온다 이거. 묵은 똥 나오는 마사지야. 그걸 샥샥샥 하고 이렇게 샥 하니까 안 그래도 오줌 마려운데 이게 뭐야, 쥐어 짜 이거 쥐어 짜네. 그래서 너무 힘들었어. 그러니까 나는 솔직히 마사지 이걸 이런 게 처음이다 보니까 그냥 마사지 하면 실내하면서 아 하면서 그냥 잠자는 건 줄 알았는데 도저히 잠이 안 와. 그리고 여기를 막 이래. 징가징가 이러면서 막 이래 계속. <laughs> 이러면서 네, 이게 만약에 한국 사람이야. 그러면 소통이 되잖아. 아, 이거 살살 해주세요. 막 이런단 말이야. 아, 안녕하세요. 네. 됐어, 됐어. 오호. 센터맨이에요?
짐바란 씨푸트, 생선 요리, 새우 요리, 뭐 꽃게 요리, 이상한 시금치 같은 거, 발리의 김치라는데 모르겠고, 발리의 밥이라는데 아까 내가 이거 흘리봐. 인도 사람이 아까 길가에서 여기다가 밥 이게 손으로, 나 이거 손으로 먹을래.
아, 봤어, 봤어. 아, 싫어. 하지 마.
해보고 싶었어. 그리고
이거 필요 없잖아. 여기다 먹고 먹어야지. 이거 먹을까? 안 쪘어. 그 정민 스타일로 좀 해줘. 항공샷 좀 찍어줘. 이게 외국 가면은 한국인을
바로 알아차릴 수 있다니까. 이렇게 사진 찍는 사람은 한국인밖에 없어.
아, 휴지 좀 치워봐.
예쁘게 얘기할 수 있잖아, 솔리바.
어, 미안해.
아, 그래. 오케이. 됐어, 먹자.
나 발리꽃 있잖아.
어?
발리꽃.
어.
그 핀 사고 싶어.
핀?
어. 닙.
탱! 크로스!